예, 오늘은 우리 교회 음, 창립 설립 이십삼 주년인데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풍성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먼저 옆에 있는 성도들하고 한번 인사합시다. 하나님의 복으로 삽시다. 아멘. 우리 교회가 매 이 창립 기념일이 되어지면 많이 이렇게 일 년 동안 아니면 이렇게 쭉 있었던 영상들 사진을 가지고 만들고 그렇게 많이 만들었는데 이번에는 그걸 만들지를 않고 기도하면서 우리 분당평강교회 팔 대 비전에 대해서 우리 성도들한테 다시 한번 이렇게 얘기하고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다 그랬습니다. 이십삼 년 전에 우리 분당평강교회가 이 층에서 개척이 되어지고 일 년 되어질 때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어떻게 성장하고 하나님 우리 교회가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으면 좋겠습니까? 하면서 고민을 하면서 기도하면서 할 때 비전을 일 주년 되어질 때 어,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 주년 되어질 때 일 주년 기념으로 우리 성도들한테 분당평강교회 팔 대 비전 이렇게 알려드렸고, 그것을 <clears throat> 우리 성도들과 함께 성경 공부를 하게 되어질 때 제가 할 때는 첫 시간이 그 팔 대 비전을 읽고 같이 기도하고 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저와 함께 성경 공부했던 사람들은 아마 희미하게나마 맞아 그때 그런 거 했었지 라고 생각을 하실 테고, 저하고 성경 공부를 안 하신 분들은 아마 아, 기억하지 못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음, 우리 분당평강교회 개척이 되고 이십삼 년이 지나면서 제가 고민을 하며 생각할 때 우리 인생에도 전반전 후반전이 있고 모든 스포츠 경기에도 전반전 후반전이 있는 것처럼 우리 교회도 후반전을 접어들지 않는가. 그래서 다시 한번 초심으로 다시 한번 일 주년 되었을 때 팔 대 비전이 무엇, 무엇이었던가 고민을 하면서 기도하고 또 앞으로 그렇게 되기 위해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분당평강교회 팔 대 비전은 여덟 가지입니다. 첫째, 인생과 삶의 비전. 두 번째, 자녀와 교육 비전. 세 번째, 사회와 교육 비전. 네 번째, 성도와 신앙 비전. 다섯 번째, 성도와 교회 비전. 여섯 번째, 민족과 선교 비전.
일곱 번째, 성도와 선교 비전. 여덟 번째, 주님의, 주님께 영광과 우리의 사명 비전. 이렇게 어, 여덟 가지입니다. 먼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일, 첫 번째 비전부터 한번 같이 읽어보시죠. 잘 보일지는 잘 모르겠는데 좀 잘 안 보이시는 분은 좀 듣고 잘 보이시는 분은 한번 읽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첫 번째 비전입니다. 인생과 삶의 비전. 우리의 비전은 주 예수님과 교회의 부정적 시각을 가진 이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믿다가 낙심하고 영적으로 침체된 자에게 새로운 꿈을 심어주며 신앙생활을 원하지만 결단을 못 내린 이에게는 신앙의 길로 인도하여 세상에서 상처받고 고통당하고 외면당한 이에게 그리스도의 사랑과 믿음과 소망을 주므로 전인 구원을 이루는 것입니다. 첫 번째 비전이 한마디로 말하면 전인 구원이다. 그게 우리 교회 비전이에요. 그래서 구원은 받았는데 이 못난 부분들이 많잖아요. 우리는 주님 앞에서 전인 구원이 되자, 이런 관점이에요. 두 번째 비전 같이 보겠습니다. 자녀와 교육 비전. 우리의 비전은 우리의 자녀를 신앙으로 양육하여 지구촌을 가슴에 품고 이십일 세기의 세계 주역이 되게 하는 것이며 중고 청년부를 복음으로 훈련시켜 조기 외국 연수와 단기 선교 훈련을 통하여 세계를 향한 꿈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아멘. 이 자녀 교육에 대한 비전은 이렇습니다. 아직도 이걸 잘 못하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우리 아이들이 단기 선교를 갈 때는 그냥 적당히 가는 게 아니고 정말로 정말로 어려운 가운데 있는 나라, 그곳에 갔을 때 우리나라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복을 받았는 나라인지, 그리고 이 나라가 이렇게 되기까지 우리의 부모님들, 우리의 조상들이 얼마나 희생했는지 부모에 대한 감사함과 하나님께 대한 감사를 갖게 하고, 두 번째로는 우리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로 잘 사는 나라, 우리나라라면 뭐 모르겠습니다. 저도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청담동이 좋은지는 안 가봐서 모르겠습니다. <laughs> 외국에서도 하면 정말로 좋은 나라 시스템 뭐 이런 것들을 보고, 와, 우리나라가 앞으로 어떤 나라가 되어져야 되겠다라는 앞으로의 꿈을 심어줄 수 있는 그런 교육을 좀 하기를 원했는데 아직까지 제대로 못하고 있습니다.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비전입니다. 사회와 교육의 비전 같이 읽습니다.
우리의 비전은 분당의 이십칠 개 초등학교와 열여섯 개 중학교 그리고 열다섯 개의 고등학교에 주의 복음이 전파됨으로 주의 자녀들이 청소년 문제와 무신론의 교육에서 열등감과 좌절감을 벗어버리게 하는 것이요, 모든 교우가 성경교사되어 하나님이 허락하실 때에 학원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십삼 년 전에 개척할 때는 분당에 초등학교가 스물일곱 개, 중학교가 열여섯 개, 고등학교가 열다섯 개였는데 지금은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방황할 수밖에 없으니까 우리 성도 전 성도가 첫 번째 비전인 전인 구원이 이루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부 우리가 다 제자가 돼서 필요할 때면 정말 아이들한테 한 명 한 명 개인 교사가 돼서라도 이 집 저 집 가서라도 영어, 수학, 과학 가정교사 두잖아요. 그러듯이 아이들을 교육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정말 반듯하게 세워지는 것이 꿈이었는데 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비전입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성도와 신앙 비전. 우리의 비전은 교회 교육, 강해 설교, 성경 공부 세미나, 부흥회, 성경학교, 수련회, 연수, 단기 선교 등과 소그룹 제자 훈련과 사역자 훈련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산 제자와 살아있는 순교자로 사는 것이요, 영적으로 성숙한 인격을 간직하며 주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재능과 은사를 발견하여 개개인의 사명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헌신, 봉사, 충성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비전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성도와 교회 비전. 우리의 비전은 그리스도인들이 서로 사랑하며 성령으로 하나 되어 함께 배우고 기도하고 감사하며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를 느끼며 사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비전, 민족과 선교 비전. 우리의 비전은 한반도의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며 청소년 문제로부터 모든 부조리에서 벗어나고 복음으로 민족이 통일되며 복음의 물결이 온 세계를 감쌀 때 그 회오리의 주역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 여섯 번째 비전이 우리 교회가 그 회오리의 주역이 되자 그랬는데, 예, 분당에서도 아주 큰 주역을 갖고 있음을 저는 믿습니다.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비전입니다. 성도와 선교 비전. 우리의 비전은 기도의 능력으로 이십일 세기 세계 선교를 감당하기 위해 현지인을 양성 파송하며 전교우가 선교사가 되어 단기 선교를 함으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비전을 간직하며 명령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선교 비전은 이랬습니다. 그때 이건 그 일, 그러니까 이십이 년 전 일 주년 될 때 만든 것에서, 어, 이렇게 글씨 밑에 글씨 하나도 바꾸지 않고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십이 년 전에 했던 것 하나도 안 바꾸고 위에 타이틀만 성도와 선교에 관하여 여기에서 비전이라는 단어만 바꾼 거예요. 그 밑에 건 하나도 안 바꿨는데 그때 선교에 관련된 꿈이 우리가 선교사를 파송하게 되어지면 그 선교사가 가서 언어를 배우고 문화를 배우고 습득을 해서 선교 일을 감당하기, 제대로 감당하기까지는 십 년이라는 시간이 걸리고 엄청난 돈이 투자되어져요. 그리고 그 사역을 해도 정상적으로 잘 못할 때가 많아요. 근데 거기에 있는 현지인을 양육해서 교역자를 만들어서 파송을 하면 작게 투자하고도 엄청난 효과를 거둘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지금도 그 복신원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교인들이 다 단기 선교돼서 갔다가 와서, 아, 내가 갔다 왔더니 참 좋더라. 우리나라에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컴패션도 있고 뭐 월드비전도 있고 해서 가난한 어린 아이들, 정말 굶는 아이들 후원하는 사역 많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우리 성도들이 구역에서 아니면 개인이 한 명 한 명 내가 이 사람은 진짜 신학생으로 교육시키고 지원해줘서 이렇게 하나님 일을 내가 감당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 그런 마음으로 하고 싶어서 우리 교인들이 전체가 그런 곳에 가서 선교를 하고 갔다가 왔으면 좋겠다. 그런 비전을 가졌던 것입니다. 멀지 않아서 더 많이 감당할 줄 있는 교회가 될 줄 저는 믿습니다. 그 다음에 음, 여덟 번째 비전입니다. 주님께 영광과 우리 사명 비전. 우리의 비전은 아름답고 화려한 교회 건물이 아니라 우리의 비전은 일 번에서 칠 번까지 우리의 비전을 이루고 생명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영권과 인력 그리고 물건과 공간 역동적인 것입니다. 분당 다음 페이지 한번 넘겨주시죠.
분당 평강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저는 우리의 비전이 우리의 미래의 현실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이 비-, 이 비전이 저 개인의 것이 아니요 평강교회 전교우의 비전이요 분당의 비전이며 이 나라 이민족 신앙인의 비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위해 하나님의 역사에 순종하며 기다리고 믿음으로 승전가를 불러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비전은 우리, 어, 주님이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아, 이십이 년 전에 일 주년 될 때 준비되어졌던 분당평강교회 팔 대 비전이 지금까지 진행되어져 와 있고 얼마나 진행되어졌는지 볼 때는 부족한 점이 많겠지만은 하나님께서 더 좋은 길로 꼭 이루어 가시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다 같이 우리 분당평강교회 팔 대 비전을 위해서, 그리고 또 우리나라를 위해서, 어, 어려움에 빠진 나라를 위해서, 또 우리 개인들을 위해서 잠깐 일, 이 분 우리 통성으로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십이 년 전 일 주년을 맞이할 때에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주셨던 팔 대 비전이 우리 주님 앞에서 이루어지게 하옵시고, 이제는 전반전이 지나고 후반전으로 되어갈 때에 더 큰 역사를 이루게 도와주옵시고, 이 팔 대 비전을 위하여 헌신되어지고 주님 앞에 어, 충성되어지는 믿음의 성도들이 많아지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거룩함이 이루어지도록 교회를, 분당평강교회를 축복해 주옵소서. 이에 나라를 축복해 주시고 어려움에 빠진 나라를 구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도우심과 구원의 역사 있게 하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성도들의 삶 속에 주의 거룩한 복과 은혜와 복이 넘쳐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큰 은혜와 은총 있게 하시옵소서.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